어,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방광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약을 먹었는데 치료가 안 됐고요. 신경성이어서 어, 잘 안 낫는다고 했습니다. 한약도 먹어봤고요. 소변이 자주 마렵고 아랫배가 좀 묵직했습니다. 직장 다닐 때 소변이 자주 마려우니까 신경이 쓰이고 신경성이다 보니까 기분도 안 좋고 그런 상태가 계속됐지요. 한 달 동안 기도원 집회 말씀 듣고 또 각종 예배 참석하면서 예전에 교회 다닌다고 했지만은 잘 신앙생활 하지 못하고 적응도 못하고 조금 다니다 못 다니고 음, 그렇게 몇 번을 했거든요. 신앙생활 잘 못한 거 회개했고요. 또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. 또 삼 일 금식 한 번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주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것이 믿어졌고요. 또 천국 소망이 넘치고 기쁨과 감사가 넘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당회장님 이제 단에서 기도해 주실 때 어, 그냥, 그냥 평안했고요. 어, 치료받았구나. 그냥 그렇게 마음이 평안했습니다. 그리고 전혀 뭐 이제 신경이 쓰이지도 않고 화장실도 정상으로 가고요. 기쁘고 감사했고 정말 나도 하나님을 만났구나, 이렇게 체험을 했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삼십일 년 됐습니다. 지금까지 건강하고요. 아버지 은혜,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. 사명 잘 감당하고요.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